민언련의 미디어 탈곡기 팔백오십삼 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언론 권력을 감시하는 시민단체 민주언론시민연합에서 공동대표로 일하고 있는 김언경입니다.
네, 활동가 박채린입니다.
김나래입니다.
예. <laughs> 우리 신입활동가, 물론 저희는 오래 본 사람입니다.
음, 네.
왜냐면은 저희 인턴으로 또 일을 해주시다가 활동가 공채에 지원을 해주셔서요.
어, 네.
활동가가 된 지 한 달 지났나요? 저 활동가 활동하신 지?
이제 삼 주 차입니다.
아, 아직 한 달이 안 됐구나.
응애, 응애.
어, 어. 자, 그래서 오늘은 방송하기 전에요. 채린 씨 인사부터 간단하게 좀 듣고 오늘 방송 내용 시작할게요.
네.
음.
네, 반갑습니다. 저는 민언련의 신입 후원 회원이자 신입 활동가 박채린입니다.
어.
신문 모니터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오자마자 신문 모니터를 담당해서 사실 신문 모니터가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 어려운 일이거든요.
어, 네. 어렵죠.
네.
어.
가장 실력 있는 사람들이 또 신문 모니터에 배치돼 왔었어요, 그동안.
오.
그래서 제가 힘든가 봅니다.
그래서 그죠? 힘들죠? 지금 마음고생을 좀 하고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모니터라는 게 이제 해보셨지만은, 어, 해보기도 했지만은 또 방송하고 신문하고 좀 달라서요.
음, 네.
훨씬 더 내용이 많고 텍스트가 기니까 거기서 어떤 거를 초점을 맞춰서 비판을 해야 될지
음. 네.
네.
일단 기본 텍스트 자체가 <laughs> 너무 많잖아.
네.
그래서 읽, 읽다가 시간이 다 가고 뭘 쓸라니 또 하고 싶은 말은 너무 많고 이 생략하는 것을 공부하는 게 진짜
음, 네.
네.
음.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음, 선택과 집중, 그 판단을 하기가 힘들어요.
맞습니다.
자, 그러면요. 오늘 음, 신문 모니터를 이제 하셨으니까 첫, 사실상 첫 보고서죠.
네. 네, 그렇습니다.
본인이 지금 완결해서 내놓은 첫 보고서를 오늘, 어, 방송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 오늘 이제 활동가 모셔서 나눌 주제가 제, 정말 제목부터 강렬한데요. 제목이 인종차별 본질 제쳐두고 폭동 강조한 한국 언론입니다. 어, 이 내용에 대해서 사람들이 참 저에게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음, 네.
한국 언론에서 이 보-, George Floyd 사망에 대해서 보도하는 게 마음에 안 들어. 좀 이상해.
아, 네.
마음에 걸려. 이렇게 말하는데 왜 민언련이 그 보고서 안 나오지? 이렇게 저한테 묻는 사람들이 좀 있었어요.
아.
그래서 제가 너무 바빠. 정의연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고. 근데 마침 발제에서 이게 이제 하시기로 결정이 돼가지고 지난주에 열심히 모니터를 하셨거든요.
자, 일단은 우리가 먼저 여러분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 사진이나 이런 영상을 통해서 그리고 또 지금 미국의 뭐 폭동 이런 식으로 해서 막 굉장히 많은 그 이미지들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음, 네.
근데 George Floyd 사망 사건에 대해서 간략하게 배경 설명과 어떻게 시위로 이어지게 됐는지 이런 경위들을 좀 정리를 하고 나서 이야, 어, 한국 언론 보도를 짚어봅시다.
네.
네.
네, 먼저 사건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지난 오월 이십오일 이십 달러짜리 위조 지폐가 사용됐다는 그런 편의점의 한 신고로부터 사건은 시작이 됩니다.
네.
그래서 출동한 경찰이 편의점 근처에 있는 플로이드 씨를 체포를 했고요. 그래서 플로이드 씨는 수갑을 차고 이제 바닥에 엎드린 상태가 됩니다. 그때 이제 경찰이 그의 목을 무릎으로 누릅니다.
음, 네.
그래서 플로이드 씨가 이제 숨을 쉴 수가 없다라고 고통을 호소했지만 경찰은 구 분여 동안 목누름을 지속을 했고 플로이드 씨가 사망한 사건입니다.
음.
그리고 이 과정을 이제 지나가던 십 대 소녀가 촬영을 해서 에스엔에스에 올렸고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현재 지금의 상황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예. 자, 이 보도가 우리나라의 경우에 이제 사망 이틀 후 이십칠 일부터 보도가 우리나라에서 나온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 그리고 그, 당연히 이게 또 워낙 충격적인 장, 이 영상이 잠겨 있어서 사실은, 네.
네. 아, 영상이 진짜 충격적이에요. 저 그거 보고 경찰 표정이 약간 뭘 봐? 이런 느낌으로 허? 이러면서 쳐다보잖아요. 그게 저는 되게 화도 나고 마음도 아프더라고요. 그 밑에서 계속 I can't breathe, 나 숨을 쉴 수 없다라고 외치는데도 계속 목을 조르는 장면이 충격적이어서 좀 기억에 많이 남아요.
그쵸. 어, 우리가 이제 영화나 이런 걸 통해서 사실 그 굉장히 미국 영화를 <laughs> 보면은 많이 나오잖아요.
음, 음, 네.
그 차별에 대한, 흑인에 대한 차별 이런 것들이. 그런데 그런 것을 영화로 보는 것과, 어, 그야말로 진짜로 사람이 한 사람의 그 생명이 그렇게 내 눈앞에서, 어, 꺼져가는 것을 폭력적으로 그렇게 다, 되는 모습을 본다는 건 너무 충격적이고, 예, 정말 이게 뭐지?
네, 진짜 충격적이었어요.
너무 야만적이다.
음, 네.
그리고 이 아직도 이런 차별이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다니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자, 그 이 사건 이후에 이제 우리 보도는 어땠었는지 일단은 그 보도 양 정도는 먼저 얘기를 해볼까요?
어, 먼저 이 사건이 충격적이었던 만큼 한국 언론도 많이 다뤘는데요. 먼저 신문의 경우에는 사막 이틀 후 이십칠일부터 보도를 시작을 했고 이십팔일에는 작지만 일면에서부터 다루기 시작을
네. 네.
음, 네.
합니다.
네.
그리고 종합 편성 채널은 유월 초부터 본격적으로 다뤘는데요. 이 시점이 시위 양상이 격체, 격해질 즈음입니다.
네.
그래서 꽤 많은 보도가 쏟아졌고 그리고 문제는 상당수의 보도가 시위의 폭력성을 강조했다는 점입니다.
음.
그래서 저희는 이 시위가, 야, 이 보도가 과연 시위의 본질을 보여주고 있는지, 그리고 이 사건, 이 보도가 한국 사회는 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음.
음.
그리고 한국인에게는 과연 남의 일인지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다 생각해서 보고서를 작성하게 됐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이 사건 자체가 이 프레임이 인종차별로 그리고 경찰의 과잉 진압으로 한 사람이 생명을 잃은 것이에요.
네.
그러니까 국가폭력이죠, 사실은. 그런데 그런 사건인데 국가폭력에 맞춰진 게 아니고요. 시위대의 폭력성에 맞춰져 있다라는 것이 이제 핵심이거든요.
네, 네, 맞아요.
어, 특히 George Floyd 씨가 과잉 진압당하던 그 영상도 충격적이지만 시위와 관련한 뉴스들을 볼 때 아니 지금 왜 저것만 계속 보여주고 있지 우리는?
음, 네.
이런 생각이 들고 자연스레 우리나라의 촛불 시위랑 이제 비교를 하게 되면서 봐서 그런지 보도 사진이나 특히 뉴스 영상을 보면 이건 시위라기보다는 어, 어떤 뭐 강탈, 뭐 약탈, 도, 그런 모습, 예, 이런 것들 위주로 저, 그래서 그런 나만 그런 걸 본 게 아니고 진짜 그런 건가?
음. 그런 걸 좀 집중 조명해서 자꾸 보여주더라고요. 아, 네.
아무튼 간에 그런 영상 위주로 봤어요. 실제로도 현재 이 시위가 이렇게 물리적인 갈등 양상이 심한 것으로 보이나요?
일단은 약탈과 같은 범죄가 일어났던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낮에는 평화 시위가 주로 일어났고 이제 밤에는 일부 약탈이 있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언론에서 사진이나 영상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네.
네네, 예.
그러니까 조선일보 같은 경우에는 망, 마, 그 마트의 현금 보관함을 망치로 부수는 흑인 남성의 사진을 실었고, 그 다음에 한국일보는 차량을 불태우는 시위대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봤어요.
음.
불타는 미국이라는 제목을 붙이기도 했습니다.
참 자극적이지 않아요?
네.
전 둘 다 되게 자극적이라고 느끼면서 봤었거든요.
음. 음. 네.
네, 근데 분명히 이런 사건이 발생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네, 그건 사실이죠.
하지만 우리가 생각해봐야 될 것은 우리가 명백히 폭동이라고 할 만큼 대규모의 약탈이나 방화나 총격전으로 이어졌느냐 하는 것인데요.
네.
사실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초반에 일부 과격한 양상이 없지는 않았지만 이후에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평화 시위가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지금만 봐도 평화 시위가 거의 압도적인 분위기인데 당시 언론을 보면 마치 엄청난 혼란이 일어날 것처럼 보도를 해왔거든요.
음. 네. 예.
그래서 약간 한국 언론이 머쓱해진 상황이 된 것이죠.
아, 네.
음. 사-, 사실 이 신문의 경우에는요, 신문 사진 특히 일면에 실리는 뭐 컬러 사진 이것이 주는 이미지가 굉장히 크거든요.
네. 맞아요.
그런데, 어, 이, 이 사건 이후에 시위의 모습을 보여줄 때 굳이 평화로운 시위나 굉장히, 어, 인상적인 이, 그 장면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런 것이 아니고 하필이면은 그 차량을 불태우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불타는 미국이라는 제목을 붙인다거나 또는 그렇게 망치로 뭐 현금 보관함을 이렇게 부수는 이런 남성의 사진을 보여줬다는 것은, 어, 미국의 이 시위 자체를 그 폭동으로만 몰고 가려는 듯한 그런 인상을 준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음.
그런데 반인종차별 시위가 평화적인 분위기로 정착된, 데, 데, 지금 정착됐다라는 말들이 훨씬 많은데 한국 언론이 이렇게 폭력적 양상만 강조한 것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박채린 활동가가 꼽은 대표적인 폭력적 양상 부각보도 몇 가지를 짚어준다면 어떤 걸까요?
제가 가장 문제적인 보도로 꼽은 거는 채널A에서 방송하는 김진의 돌직구쇼 유월 이일 방송입니다.
아, 그래요?
오늘도, 오늘도 나오는 김진의
음. 음.
네, 그렇습니다.
돌직구쇼. 네.
이제 설명을 드리면요.
네.
몇몇 사람들이 명품 매장을 약탈하는 모습을 전합니다.
음.
아, 네.
그러면서 이제 현장 영상과 김진의, 그 진행자 김진의 멘트가 같이 나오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이 시위대가 루이비통 등 명품 매장을 약탈하는 영상도 저희가 확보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보시면요, 시위대가 그 루이비통 매장 안을 뚫고 들어가는 모습이에요. 자, 유리창을 부수고 깨고, 자, 인집된 사람들이 루이비통의 명품 물건들을 훔치는 영상이 어, 현재 미국입니다. 어, 이십일 세기 가장 공권력이 강한 나라 중에 한 곳으로 꼽히기도 하고 선진국 반열 중에서도 정말로 최우선에 손꼽힌 미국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얼마나 미국 사회의 현재 공권력이 흔들리고 있는지, 미국 사회의 어떤 평소의 어떤 모습과 질서가 파괴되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아닐까 싶고요.
<laughs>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중계하네요. 완전 중계하는데요?
네, 네.
네, 마치 중계하는 듯
음.
네.
말을 하고 있죠. 그래서 달리 얘기를 하면은 사람들이 재미있게 볼 법한 뭔가 마치 게임을 보여주는 그런 영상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카메라를 들이댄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예.
그리고 저는 좀 더 문제적이라고 느꼈던 거는 김진 진행자의 멘트, 이어지는
음.
아, 네.
멘트인데요.
네. 공권력이 흔들리는 거예요, 이게?
흔들리는 게 아니라 남용해가지고 한 시민이 지금 목숨을 잃었는데 이런 발언을 하는 게 참
<laughs> 음.
그렇죠.
좀 아쉽네요. 몰상식하다고 느껴지네요.
음.
네, 맞습니다. George Floyd 씨가 사망한 원인이 그 공권력의 남용 때문인데요. 이 상황에서 이런 말을 한다는 것은 사실
네.
음.
이런 시위나 이런 죽음에 대해서 뭐가 본질적인 문제인지 한 번도
음.
네.
떠올려보지 않았다는 방증이라고 저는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우리가 아까 사진 얘기했는데 신문 사진은 어땠어요?
제가 유월 첫째 주가 가장 시위가 격화됐다고
네.
네네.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그 시, 그 시기의 신문의 일면을 보면은 대부분 다 약탈하거나 방화하거나 이런 사진이 주를 이룹니다.
아, 네.
예.
근데 극소수의 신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질을 좀 드러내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아, 네.
네.
이제 한겨레 사진을 설명을 좀 드리면은 경찰과 대치하고 있는 시위대의 뒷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음.
그리고 그 시위대가 입은 티셔츠에는 나는 숨을 쉴 수 없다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아,
음.
그래서 경찰과 대치할 정도로 시위가 격렬하다는 것을 또 보여주면서도 이제 문제의 본질을 놓치지 않으려는 좀 숙고한 사진 선택이라고
음. 음.
아,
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한겨레 이외에는 우리가 모니터하는 매체들은 대부분이 폭력성을 강조하는 사진들이 실렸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음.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폭력적인 양상을 부추기는 말, 그 보도 말고요. 어, 전 세계적으로 이슈화된 사건인데 이 사건에서 한국, 그러니까 우리 교민 이야기 뭐 이런 것만 이제 강조하는, 저는 맨날 우리 교민 얘기만 <laughs> 특히 종편에서는 많이
아, 네.
네, 맞습니다.
나왔던 것 같거든요.
어, 당연히 우리나라니까, 우리 언론이니까 우리나라 사람 걱정하는 거는 상식적으로 맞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리고 보도의 기본이죠. 그러니까 뉴스 선택의 기준에서 우리와 관련된 내용을 먼저 보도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우리 한인은 어떡하지? 이런 마-, 마음을 갖고 그 소식, 특히 우리나라에 지금 어, 가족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어, 친지들도 있고. 그러니까 얼마나 걱정하겠어요. 미국 소식을 들을 때마다 우리 한인들은 어떨까 이런 것을 걱정하고 궁금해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 맞는데요.
네.
그런데 이런 보도에서 유난히 언급되는 다른 사건이 있는데 과거에 구십 년대인가요? 구-, 그러니까 구십사 년인가?
네네.
LA 폭동 구십이 년 LA 폭동 이거를 굉장히 많이 이제 해-, 얘기를 해요.
구십이 년. 네.
그 사실은 LA 폭동을 얘기하는 것 자체가 그때 한인의 피해가 워낙 컸다라는 것 때문에 그런 것도 같은데
음.
네.
왜 이렇게 자, 어, 그 LA 폭동을 많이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이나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구십이 년도에 그 LA 폭동 당시 한인들의 피해가 상당히 크기는 했습니다.
네.
음.
그만큼 충격적이었고 이제 미국에 거주하는 한인들에게도 사실 잊기 힘든 사건인데요.
음, 네.
그래서 이번에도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된다라는 그런 우려가 컸고 그래서 보도에도 많이 언급이 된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또 하나 살펴볼 거는 LA 폭동의 발단을 보면은 George Floyd 사건과 상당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더 많이 언급된 것 같은데요.
아, 네.
그러니까 로드니 킹 사건이라고 하는데 이제 과속 운전을 하다가 붙잡힌 흑인이 이제 도망을 가다가 이제 잡혀서 백인 경찰한테 무차별적으로 구타를
네네.
아, 네.
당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그 경찰들이 이제 백인이 대다수인 배심원단의 그 배심원단들에 의해서 무죄 판결을 받습니다.
아, 시민을 무차별적으로 공격했는데도요?
네.
음.
아.
그래서 무죄 판결을 받고 이제 George Floyd 때처럼 이제 불만과 항의 시위가 거세게
음.
음.
일면서 이 폭동이 났던 거죠.
음.
아, 네.
근데 이제 현재 시위 양상이 과, 과연 당시 LA 그 폭동 때와 비슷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나요?
어, 한국의 언론만 보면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아, 그래요? 어, 예.
일단은 매일경제를 보면은 제이의 LA 폭동 조짐이 보인다라고 했고, 동아일보는 LA 폭동 재현될라 총기 사는 교민들이라는 제목을 붙이기도 했습니다.
네.
음.
하지만 그때와 지금은 분명히 다릅니다. 당시에는 한인들이 그 미국의 경찰 보호를 거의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한인들이 스스로 총기를 산다거나 스스로 무장까지 했어야 했고요.
음, 네.
근데 하지만 이번에는 LA 경찰이 한인타운에 병력을 투입시켰고, 그다음에 시위 상황이 종료될 때까지 그곳에 있겠다라고
음, 네.
음.
말을 하면서 안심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시위 양상도 지금은 아주 평화적으로 바뀌었고요. 만약에 언론들이 정말 한인들의 피해가 걱정이 됐다면은 왜 한인들이 불안해하는지, 혹시 치안 공백이 있는 건 아닌지 그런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조명했어야 합니다.
그쵸, 네.
음.
그렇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신문 보도를 쭉 얘기한 거거든요.
네.
물론 중간에 이제 그 김진의 돌직구쇼 얘기했지만 주로 신문 보도 얘기를 했는데요.
김진의 돌직구쇼.
모니터 보고서를 보면 확실히 더 자극적인 거는 종편 시사 프로그램이잖아요.
네.
지난번에 종편 뭐하니에서 우리가 봤던 얘기인데 반인종차별 시위에 무력으로 대응하겠다는 트럼프 대통령을 옹호하는 보도가 종편에 있었거든요.
네.
요걸 좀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네, 트럼프 대통령이 시위대를 두고 폭도라고 하거나 아니면 좌파 파시스트들의 어떤 움직임이 있는 것 같다라는 말을
에.
그런 발언을 했었군요.
했었는데요.
네.
이 말을 옹호한 사람이 있습니다. 채널A의 뉴스 탑텐 유월 삼일에 출연한 이도훈 문화일보 논설위원은
교민의 입, 얘기를 들어보니까 약탈하고 방화하고 공권력에 대응하는 게 이게 단순한 시위대가 아니라 뭔가 조직적인 대응이 있는 것 같다는 아, 의사를 표현했고 그 트럼프 대통령 가족 중에 일부도 약간 그런 그 의사를 표시했는데 그게 아마 그거와 관련된 아, 백악관은 정보를 갖고 있겠죠.
음,
그래서 그런 상황도 아마 배제는 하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군까지 동원해서 철저하게 대응하는 것 같습니다.
또 같은 방송에서는 하종대 보도본부 뉴스연구팀장은
사실 이제 미국이 우리하고 달리 시위에 군인을 동원하고 그다음에 헬기에 뭐 험비 이렇게 동원했다고 하니까 아, 이건 무력을 진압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데, 사실 이제 어, 동원된 그 헬기 같은 경우는 블랙호크는 원래 무장 헬기거든요.
예,
그런데 이번에 동원한 걸 보면은 그 옆에 있는 도어건을 없앴어요. 그러니까 즉, 어, 시위대한테 뭐 기관총으로 쏘겠다 이런 생각이 아예 처음부터 없다는 거죠.
예,
그다음에 이제 라코타 헬기 같은 경우에는 수송용 헬기예요. 이게 무장 공격하는 헬기 아니에요.
어허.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하면 시위대가 모여 있으면은 헬기가 삼십 미터 지금 상공에 떠 있는데 그걸 좀 더 낮추면은 엄청 바람이 세가지고 서 있기도 힘들거든요.
그렇죠.
즉 다시 말해서 시위대를 해산용으로 하는 거고, 그다음에 아까 험비 같은 경우에도 그게 수송용 차량이에요. 그게 무슨 어떤 뭐 전차나 뭐 탱크 이런 게 아니고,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 어, 동원된 군의 여러 가지 무기들은 해산용이지 이게 시위대를 직접 공격할 용은 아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그런 면도.
어, 시위대 해산을 위해서 군대와 군용 장비를 동원했음에도 불구하고 총을 없앴으니 괜찮다라는 주장을 한 거죠. 그러니까 공권력의 존재 이유에 대해서 전혀 생각해보지 않은 발언입니다.
어, 그, 이 사람들은 별일 아닌 걸로 <laughs> 생각되나 봐.
그러니까요.
예, 보통 일반 사람들도 다들 이게 지금 무슨 일이야, 이게 말이 돼? 미국이 정말, 미국의 어떤 그 현재 상황? 그 야만적인 상황, 민주주의가 진짜 붕괴되고 있는 것 아니야?
네.
이런 걱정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정작 방송에 출연해서 시사평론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인식은 완전히 오히려 이, 이들의 인식이 정말 심각한 수준이네요.
그러니까요.
트럼프보다 더 걱정되는 사람들.
상상만 해봐도 시위대가 이렇게 평화 시위를 하고 있는데 그 위로 헬기가 지나가고 험비 같은 그런 군용 장갑차가 있는데 그거를 보고 무섭다고 느끼지 않을 시민이 있을까요?
음. 음.
저는 그 생각을 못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사실 광주 그 오일팔 운동을 막 떠올린다 이러면서 어떻게 저런 일이, 우린 팔십 년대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지금이 몇 년입니까?
<laughs> 이십 년인데.
이천이십 년에.
그것에 대해서 제대로 사과하고 정상적인 그 대응을 정부가 하지 못한 거잖아요.
네.
그런데다가 또 이 시민, 시민들이 그렇게 시위를 하니까 그것을 폭동으로만 계속 몰아붙이면서 강경진, 사실 그런 행동을 하면요.
네.
우리가 광주 때도 얘기했는데 그런 행동을 하면 사람이 더 많이 폭력 시위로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평화적으로 대처를 해야 시위가 평화적으로 유지가 되면서 점점 점점 더 커, 어, 제대로 그 어떤 일이 이, 이루어질 수가 있는데 저는 이게 과연 <laughs> 진압의 효과도 과연 있을까?
음, 네.
진짜 사람을 미쳐버리게 하는 이런 식의 행태를 하는데 지금 이거를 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아무리 남의 나라의 일이라지만 이렇게 한가한 소리를 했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예, 그 박채린 활동가 이야기 나누면서 이번 모니터를 보니까 언론에게 가장 아쉬운 건 결국은 시위의 본질은 다루지 못하고 그 불필요한 공포 유발 보도가 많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모니터 보고서를 읽다 보면 마지막 문단에서 이런, 이런 이야기 하거든요. 폭력 양상을 과잉 보도하고 정부나 기업의 주장에 힘을 실어 시위 본질을 흐리는 한국 언론의 보도 태도는 이번 사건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라고요. 근데 한국 언론, 한국 사회로 빗대봤을 때 권력의 압박에 맞서는 노동자들, 그리고 우리 주변 사람들을 외면하는 보도 태도라는 이야기를 했던데요. 요거에 대해서 본인 이게 썼으니까 쓰신 분의 그 소감을 좀 들어보고 싶어요.
음. 네.
네, 일단은 우리는 일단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미국의 뉴스를 봤잖아요.
네.
네.
하지만 사실 이거는 남의 이야기가 아니다라는 얘기를 두 가지 차원에서 해보고 싶었습니다.
음. 네.
먼저 첫 번째는 한국 언론이 미국 시위대를 보는 방식이 한국의 여러 시위나 노조를 보는 방식과 거의 똑같아.
음, 네.
그러니까 폭력을 부각하고 시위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여전히 외면하고 있다를 얘기를 하고 싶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인종차별 이야기가 정말 남의 이야기가 아니다.
음.
그래서 이런 보도들이 저는 더 중요하다고 본 건데요. 그러니까 한국의 경우에는 인종차별이 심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주 노동자나 난민, 성소수자, 차별에 대한 갈등의 폭발력은 저는 미국에서 지금 이뤄지고 있는 그런 폭발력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을 것이라고 보거든요.
음.
그래서 언론들이 이번 시위를 어떻게 보도하는지, 그리고 어떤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지 좀 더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생각했습니다.
음, 네.
근데 사실 우리 언론이요. 어, 우리 한국인들 정말 흑인에 대한 인종차별 우리에게도 있어요. 되게 내재화돼 있어요.
음.
마치 우리가 백인인 것처럼 착각하는 듯한.
음, 네.
왜냐면은 너무 언론에서도 흑인보다는 이 백인 중심적으로 이 미국의 그 보도 관련된 내용들도 다루고 있고요.
음, 네, 네.
저는 어렸을 때는 어, 되게 무서워했어요. 그러니까 맨날 왜냐면 언론, 이 언론은 미디어를 통해서 내가 접하는 것은 흑인은 무서운 사람, 폭동, 뭐 이런 식의 이미지.
음. 음.
그러니까 운동을 잘하긴 하지만 어, 뭔가 좀 뭔가 무서운 사람 이런 이미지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네.
근데 저는 그런 우리의 어떤 고정, 고정관념 이런 것들이 사실은 미디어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것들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아직 우리나라의 인종차별이란 것은 우리는 단일민족이라고 해서 뭐 이렇게 같이 이제 그 대체로 거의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한국인이 모여 살고 있다 보니 그 인종차별은 없다고 생각하지만 인종에 대한 어떤 고정관념이나 그런 것들은 굉장히 오히려 훨씬 심하다.
네, 네. 음, 네.
왜냐하면 다문화 국가가 아니잖아요.
음.
우리가 지금 말은 다문화 국가로 가고 있는데 실제 아직 우리의 생각은 너무나, 어, 너무나 낮다라는 것에서 굉장히 아쉽고, 그리고 사실 저는 이 보도 보면서 그런 생각했어요.
네. 인식은 아직, 네.
백남기 농민 돌아가셨을 때 그때 당시에 그때 시위 보도가 티비조선이나 이런 데만 생중계로 맨 앞에서 진짜 엄청 열심히 그 보도들을 하면서 그 시위대 폭력성을 찍으려고 그 막 그 뭐라 했죠?
아.
버스 위에 올라가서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 막 찍고 난리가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정작 그 백남기 어르신이 돌아가신 그 사안에 대해서는 거의 제대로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음.
카메라를 자기네들도 분명히 그런 장면이 있을 텐데도 그때와 이 지금의 이, 이 보도도 크게 다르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에요. 자, 그러면은 자, 이제 우리 오늘 채린 씨 사실상 첫 출연인데 어땠어요?
네. 어, 긴장을 해서 그런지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왜요?
어, 말 되게 잘하던데?
진짜 긴장 하나도 안 긴장, 안 긴장한 것
응, 말 엄청 잘하던데요?
아, 엄청
같은데? 그냥 너무 느긋해서 <laughs> 하나도 떨질 않는데 나만 어버버버하고 <laughs> 채린 씨는 너무 잘하는데, 그 지금 준비 중이거나 지금 다뤄보고 싶은 아이템들 그 뭐 이런 것들 신문 모니터 지금 어떤 것들을 하고 있는지 살짝 알려주실 수 있어요?
스포를 한번 해준다면요?
응.
근데 제가 여기서 준비해온 멘트가 있는데요.
네네.
이게 스포를 한다기보다는 저는 좀 이제 회원분들한테 같이 써보자라는 말을 해야
아, 네네.
어,
되겠다라고 준비를 하고
음.
네.
왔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민언련에서는 신문 분과랑 방송 분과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제 칠월 중에 모집을 새로 할 예정인데 이제 앞으로 모집할 때는 좀 더 다양한 상황에 놓인 다양한 생각을 가진 시민들과 함께 좀 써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많은 회원분들이 좀 참여를 하셔서 같이 언론, 언론 권력 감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네.
아유, 또 이렇게 그 와중에 홍보까지 <laughs> 알차게 하고 가십니다, 진짜.
홍보까지 알차게 하고 가시다니. 네.
자, 그러면은 댓글 좀 읽어보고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음, 팔백오십 화 곽상도 의원과 언론의 티키타카, 그 마포 쉼터 소장님 죽음 음모론 관련한 댓글들 좀 볼게요. 음, 와이, 와이오티비님.
중학교 때 읽은 논리야 놀자라는 책이 있어요. 갖가지 논리의 오류가 나와요. 왜곡 허위 보도하는 매체의 기자들이 흔히 범하는 오류가 다 나오죠. 기자들에게 추천합니다.
<laughs> 저 근데 이 책 뭔지 알 것 같아서 더 웃겨요.
그러니까 이거 옛날에 그 애들 가르치는, 나도, 나는 오히려 우리 애 가르칠 때 이런 거 가지고.
네. 약간 청소년 도서 베스트셀러 목록에 있던 <laughs> 책인 것 같은데.
네, 네. 그러니까.
네.
조 서커보이님이 쓰신 댓글인데요.
이봉우 팀장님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른 곳에서도 분명 가치 있는 사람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이 방송이 나갈 때면은 이봉호 팀장님이 침대에서 샤-, 쉬고 계실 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니야, 그래도 댓글은 달지도 몰라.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실시간 채팅.
아, 그래주면 저희가 너무 가-, 고맙죠.
<laughs> 네, 패대기님.
진즉에 알았는데 검찰은 앞으로 몇 달 안에 결론 안 냅니다. 절대로. 처음부터 그럴 작정으로 압수수색한 거예요. 믿을 걸 믿으세요. 조작도 서슴없이 하는데.
라고 하면서 어, 이게 곽상도 의원 이 관련된 이 내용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쉼터 소장님 음모론 관련한 이야기를 질질 끌면서 보도하지 않을 것이다.
네. 그것도 그렇고 그것도 있고 저희가 그날 채널A 그 추가 고발 삼 인 다녀왔거든요.
아, 채널A.
그것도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패대기님.
종편 허가 취소하려나? 또 일자리 운운하며 넘어가려나?
일단 종편 허가를 취소하려면 이거 채널A 말씀하시는 건데 뭐가 결, 그 결정된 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지금 한동훈 그 직업, 어, 검사장 <laughs> 한동훈, 어.
네. 드디어 이름을 말할 수 있다. <laughs> 아, 저희가 매번 검, 그 성명 불상의 검사라고 해서 볼드모트냐고 저희끼리 그랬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검사장의 그 핸드폰을 압수수색했잖아요. 그런데 본인이 굉장히 강력하게 안 된다.
네.
나, 내가 압수수색한 것은 매우 부당하다라고 하면서 성명을 내면서 어, 나는 오히려 피해자다.
음. 자신이 피해자다.
이동재 기자로 인한 피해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자신에 대해서 함부로 보도하거나 말하면은 다 명예훼손으로 걸겠다.
음, 네.
이렇게 지금 선언, 그러니까 정말 아주 강력한 대응을 <laughs> 하신 상태예요. 그래서 종편 허가 취소는 아직 멀었네요. 근데 저는 한동훈 검사장을 잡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그분의 혐의를 정말 지금 시간 너무 많이 지나서 뭐 이 다 뭐라 그래야 되나 다 지, 그 증거들이 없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러면 정말 그걸 못한다 하더라도 저는 이동재 기자의 그 어떤 지금까지의 취재윤리 위반 그리고 사측이 그것을 사실상 공모한 정황들 이런 것들만으로도 저는 채널A는 취소되어야 마땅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자, 그러면은 하나만 더 읽고 마무리할게요. 이정혜님.
언론이 정말 문제인 것 같아요. 제 동생하고 얘기하는데 윤미향 의원을 위안부 할머니들을 등쳐먹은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포털에 걸린 의혹 보도만 보고 나쁜 사람이라고 결론 내리고 있더라고요. 하셨어요.
저도 이런 친구들을 되게 많이 만나요.
음.
혹시 주변에 그런 이런 이야기 듣지 않으셨어요?
민언련에서 일하느라 너무 바빠서 친구를 못 만났습니다.
아, 그래요? 아니, 왜냐면은 이런 이미지를, 그러니까 이 자세히 안 읽거든요, 사람들은.
근데, 네. 네, 네.
기사를. 근데 제목만 주로 본단 말이에요, 포털에서.
맞습니다. 음.
그러면서, 아, 이 사람 완전 사기꾼이군. 등쳐먹었군. 또 이제 소장님도, 아, 이 사람 어디 좀, 좀 겁나가지고 이거, 이런 선택했군.
음, 네.
이런 식인 거야. 그러니까 이사, 이, 그냥 부정적 이미지를 탁탁 이렇게 각인시키는 그런 효과를 언론이 너무 많이 지금 주고 있어서요.
음, 네.
이런 얘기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정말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어, 내일은 또 우리, 어, 공시영 활동가하고 오랜만에, 어, 여러분들 <laughs> 공시형 활동가의 그 버퍼링 되는 속도를 다시 한번 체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방송 마무리할게요.
네.
민언련의 미디어 탈곡기는
내일도 열심히
털어드리겠습니다.
탈탈탈
탈탈탈 안녕.
탈탈탈.
안녕.